오늘은 민수기 우리가 18장을 같이 통독합니다 민수기 18장의 내용은 보면 레인과 제사장의 직무 그들의 분깃에 대한 규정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들의 분깃을 보장해 주신 이유는 그들이 가난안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대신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기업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먹이심으로써 그들이 생계를 걱정하지 않고 백성들을 위한 그 봉사에만 전념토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민숙이 우리 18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내 조상의 가문은 성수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내 형제 레이즈파고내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이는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수의 기구와 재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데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느라. 레이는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수의 직무와 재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내 아들들에게 영구한 목새 음식으로 주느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에 모든 소재와 속제재와 속건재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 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 즉 남자들이 다 먹을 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재물과 모든 요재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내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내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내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 지난 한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 개를 따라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한세계는이식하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 즉그 피는 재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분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묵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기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분기시요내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1 1조를내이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감나니 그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하지 말 것이라 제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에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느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길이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장마당의 소출과 포도즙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숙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으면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가 민수기 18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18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 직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그 일에 지금 충실하고 있는지요? 혹 그것을 짐으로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초태생을 한낱하는 것은 최상의 것을 드린다는 상징적 의미가 내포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가장 최상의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분들은 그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의 11조는 내위인의 생계유지에 쓰였고 내위인이 받은 11조의 11조를 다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헌금생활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바칠 것을 제대로 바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자녀들로부터 아름다운 것곧 거룩한 것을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 올바른 이해를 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실생활에서 어느 만큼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 오늘도 묵상해 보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